아, 잠깐만. 아, 예, 저도 오늘은 나 혼자 로블이랑 합방 영상인데, 지금 보다시피 <laughs> 백삼십팔이거든요, 얘가. 일단 고라고 치고 일 대일을 한번 떠보겠습니다. 근데 해도 돼. 근데 이기겠죠, 당연히. 알피지 했으니까. 잠깐만요. 이상한 거 쳤으니까. 제가 오프닝 중인가? 좀만 기다리죠. 참고로 얘 남, 참고로 얘 합방 영, 어, 잠깐. 합방 영상이니까. 어. 얘 왜 자꾸 샵샵만 모르는겨? 아, 빨리 와! 보고 얘는 나온, 일단 간편하게 아레나 먼저 시작을 해볼까요? 무기자 별로 없습니다. 아, 사실 라이벌, 사실 라이벌로 하는 건 처음이거든요. 지금 백삼십팔에 원래 캔에 그러니까 이겨버렸네? 아, 알피지가 좀 사기인가? 활 쓸까, 활? 요즘에 저는 라이벌에 알피지를 많이, 저도 그냥 활 쓸게요. 활 많이 안 써봐서 몰라요. 활 사실 오늘 처음 써보는 거예요, 활이. 활로 이겼네? 돌격으로 바꿀게요. 지금 전화를 못해가지고 얘 목소리, 얘 목소리는 얘 채널 가서 들으세요. 얘 채널 나 혼자로 올릴걸요.
아리 그 리셋. 그죠? 아! 아쉽, 아쉽다에, 아쉽다를, 아쉽, 아, 앞에, 아, 앞에 그, 스페이스를 붙여가지고, 아쉽다. 네. 알피지로 바꿉니다, 이제. 일단 연막탄 들고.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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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알피지 들어. 자존심 센가 보다. 응, 얼음총이 안 돼. 백삼십팔이요. 랄라. 자, 백이십, 아, 백삼십사인가? 모르겠어요. 뭐해? 아싸. 나 근데 분명 다섯 번 죽였는데 왜 팔밖에 안 나지? 이거, 예, 이거 하고 팀 맺어서 모르는 사람이랑 기라고 보내긴 했는데. 랄라? 제가 랄라인데 얘가 가끔씩 헷갈려요. 왠지 모르겠어요. 너도 얼음이 되면 왜 이렇게 습득하냐, 너. 니도 얼음이 되면 어떡해. 아우. 그, 얘, 얘가 그, 성목이라는 애, 성목이가, 성목이라는 애가 스승이에요. 근데 저는 걔한테 과외를 일도 받아본 적 없어요.
알피지로 얘를 죽였는데 얘는 알피지로 못 이긴대요. 얘. 알피지가 주먹이라서 그런가? 자, 풀건 들고 갑니다 이제. 저 근데 지금 미쿠 복장이거든요. 오케이. 풀건 찬스. 우지 들고 지금 은밀하게 대화 중. 얘는 어떤 데다가 오는 거야? 질 뻔했네. 근데 이거 지금 흐려서 안 보일 텐데 지금 이상한 거 보내고 있어요. 근데 미쿠 코스프레는 왜 하고 있는 거야? 나갔는데. 이제 얘랑 팀 맺고 이 대 이 할 거거든요. 근데 이 시간에 어씨 잠깐 랭크, 아 잠깐만. 니 이미 랭크 했잖아. 니 이미 랭크 했는데 뭔 또 랭크를 한다고. 이 생각이 너무 들어요. 쟤 이미 랭크 했는데 랭크를 또 하면 어떡하잖아. 되겠지? 얘 이미 랭크인데 또 하면은 어떡하지? 어씨 검솔이야? 망했네. 잠깐만, 여기도 컴퓨터 대 핸드폰. 아 잠깐만. 지옥. 아이씨. 아! 그래도 제가 여기서 꿀팁 알려드릴게요. 이거 수류탄 이거 주먹 없이 갈 수 있다는 거 알죠? 그래. 쟤네들 딱 딱 아, 얘가 이미 죽어가지고 그래요. 검은 색깔 얘가 제일 잘하는데. 이놈, 이번에 안 올라갈게요. 아이씨. 무기 바꾸기 눌러야 되는데. 나 얘네들도 이미 랭커인데. 내 소리 또 하겠다고. 아니, 얘는 내 소리 또 하겠다고 저러는 거야? 아, 진짜. 선생님은 랭커잖아. 아이씨. 난 이미 랭커야. <laughs> 어, 잠깐만, 이제 전화해도 되나? 그 엄마가 자기 떼치하는 거 아니야? 인터스텔라. 아, 저기 올라가면 나도 올라가야 되는데. 아, 주먹으로는 못 올라가는구나. 어, 죄송. 냥냥. 어, 생각 없는. 제가 이제 저 컴퓨터 녀석. 아니, 친구랑 할 거는. 잠깐만. 잠깐만요. 어, 야, 왔어? 아, 내가 닉네임 잘못 설치해서 그래.
응.
야, 나혼자로블.
왜 랄랄님?
합방이라고 들고 쟁여.
아니, 왜 이리 잘해? 아니, 저걸 어떻게 이겨?
근데 너, 야, 저
지 언제 왔어?
야, 너 알피지 써, 알피지.
나 알피지 못 써. 나 알피지 밴당했어.
알피지. 너 수류탄 발사기.
알피지 내가 쓰면 너무 사기야. 알피지 내가 쓰면 너무 사기야. 야, 나 알피지 한번 사.
아, 이거는 다른 사람. 이 미쿠가 나야.
이번에는 내가 알피지 써볼게. 와, 떨어질 뻔.
알피지 내려오는 거. 잠깐만, 나 수류탄 뜨기에는 화염병.
나도, 야, 피 없는데?
아, 나도 없어. 나 십삼이야.
나도 십삼인데?
근데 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많아.
와,
아, 에? 백삼십, 백삼십사 렙이나 됐는데.
와, 저걸 어떻게 이겨, 근데.
야, 잠깐만. 쟤는 렙 몇이야? 야, 핑 여기서 우리가 더 높은데?
랩?
에, 우리 아까
뭐야?
로브님! 깔끔하게 그냥 검정이라고 하지 마세요. 님 스킨 블랙이잖아요. 오케이, 잘했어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오케이.
야야야야야!
탔어, 탔어.
I love you, 아이시대로 사랑해라 말하고 사랑 왜 안 돼? 오케이. 야, 내가 죽였다.
어, 살았다. 음.
이거 동점이거든. <laughs>
야, 너무 쉬운데? 알로비라는데?
잘했대, 잘했대. 그 외국어는 제가 하긴 하는.
야,
야, 너 왜 죽었어?
재밌잖아.
Heavy machine gun. 어, 씨, 잠깐.
와,
야, 이놈아. 야, 이놈아.
와, 근데 진짜 잘하긴 한다.
매치 포인트잖아. 우리 이거 이겨야 돼. 올라가지 마, 오케이?
오케이.
수류탄 써볼까?
내가 알피지 쓰면 사기인 것 같아. 쫙! 씨, 이거 뭐야? 야, 이상해, 이거.
오씨. 야, 나, 야, 나 날아갈 뻔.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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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 지금, 야, 지금 존버하면 돼. 지금 애들 피 없어, 피. 피 딸피, 딸피.
얘 다. 어차피 두 명이라서 쟤네 꽉 차져 있는 거야. 내가 한 명 죽였어.
야, 이제, 야, 이제 존버, 존버. 쟤 피 칠십오야, 칠십오.
알피지 한 번만 더 때릴게.
내 때리면 죽었는데?
오케이. 됐어. 민무신급. <laughs> 야, 잘해라.
야, 나 폭탄 받아라, 나 폭탄 받아라. 뭐라 한 거야?
본 아니래, 쟤. 컴퓨터. 야, 야, 쟤 봇 아니라니까. 봇 아닌 거 알고 있다고, 임마. 야, 그냥 자기가 잘하고. 야, 봇 아닌 애들이 저러는 거야.
맞아.
봇 인 애들이 저러는 거야, 봇 아니라고.
무식선.
니 왜 죽었어?
나 아까 핵 썼어. 나 아까 핵 썼거든. 야, 수류탄 거기 위에 던져.
아, 나 못 던져, 술탄.
아, 진짜, 진짜 답답하네.
근데 지금 존버하면 되지 않아?
응, 쟤 피 많아. 이게 뭐하니? 잘하는데? 생각보다 잘해.
아니, 화염병 너무 사기야.
핵이야? 너도 화염병 사.
몇 원인데? 오케이, 됐어.
와,
겨우겨우 이겼,
랄라야, 잘했다.
겨우겨우 이겼네요. <sighs> 야, 니 티어 바뀌었는데?
진짜 힘들어. 어?
니 티어 바뀌었,
안 바뀌었는데?
브론즈 투 바뀌었는, 브론즈 투로 바뀌었어.
나?
어. 너 브론즈 안에 색깔이 달라졌는데? 겨우겨우 이겼습니다, 여러분.
없었네.
<laughs>
야, 랭크전 또 가자.
오케이. 겨우겨우 이겼는데, 야, 다음에 근데 그러면 어떡하냐?
야, 우리 나중에, 야, 우리 나중에 멤버 한 명 더 뽑을까?
그래서 다음에 다 준다. 화염병이 몇 원이지? 아니, 잠깐만. 시- 잘못했다, 잘못했다. 화염병이 몇 원이지?
야야야, 이십오.
진짜네. 좀 많이 모아야 돼.
야, 야, 이번에 우리 그 크리에이터 나중에 한 명 더 뽑을래?
민무싱. 어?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 지금 크리에이터 하고 있잖아, 우리.
응.
아니, 지금 하고 있는데 인원수가 너무 작아.
영상 시작한 지 십구 분 됐습니다.
맞아.
보자. 한 명밖에 안 들어왔네. 야, 한 명밖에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아, 두 명 들어왔네. 아,
어허라. 어? 어? 컨트롤? 어, 이거 컨트롤로 안 해.
좀 망했는데?
이거 닌텐도나 플스로 할 수 있거든? 야, 아무것도 밴하지 마. 어? 에이, 참.
에라이.
어, 뭐 필요 없는 거?
알피지 해야지. <laughs>
나는 요거 했다가 요거 했다가.
여기서는 방패해야겠다. 보자.
야, 진짜.
야, 조심해.
가자.
쟤네. 야, 한 명 너랑 티어 똑같아. 네. 한 명은 저거 뭐냐? 야! 야, 저 티어 빨간색 놈.
컴퓨터나 그런 걸로 하는.
저격이야, 저격. 저격 뭐야, 씨.
저기 뭐야, 씨.
야, 저 베이컨 놈 저격이야, 오케이?
하지 마세요. 욕하지 마세요. 응?
나도 키즈야.
야, 한 명 컷? 뭐 하셈?
뭐야, 왜 두 명 다 죽었어?
내가 한 명 폭으로 떨어뜨렸고 한 명은 내가 돌격으로 죽였어.
잘. 근데 나도 키즈 유튜버야.
나도 퀴즈 유튜버야.
키즈 유튜버, 키즈 유튜버야, 맞아. 오씨, 내 뒤에 저기 있다. 이 사람은 겁도 없어. 이 사람은 겁도 없는데?
와, 와, 씨. 야, 피 없어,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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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굿.
개.
한 명 내가 죽.
어때? 어때, 내 돌격의 실력이?
야, 내가 알피지로 얘네들 죽일 테니까 네가, 야, 내가 쟤네들 알피지로 피 깎아놓으면 네가 이때 돌격으로 셔터 쳐, 오케이? 나 지금
와!
한 명은 죽였는데 저 한 명 어떻게 죽이지? 내림무 샷건.
피 오.
어? 이겼다!
넌 알피지 연습을 해야겠다. 내가 알피지 도와줄게.
바로 돌발해줘.
야, 지지는 너무 쉽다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게임이 너무 쉬운 거? 예?
좀 쉬운데?
야, 너 혼자 올라가면 둘 다 돌격이라고?
아니, 둘 다 저격이야, 씨. 둘 다 저격인데 너 왜 죽음?
와, 둘 다 저격. 응, 저격 만났어, 갑자기.
저 까만 피부?
응.
베이컨도 저격이야.
알아. 몇 렙이지?
아, 나도 그게 제일 궁금해. 너는 왜 뒤에서 단검이 던지고 있어?
베이컨 칠십구, 베이컨 칠십구 렙이고 한 명은 잘 모르겠어.
나 근데 왜 자꾸 사람들 내가 죽이지? 근데 너무 쉽게 온 거 아닌가?
어.
쥐지 한 번 더 하기.
야, 내가 이제 본격적인 걸 보여줄게. 나 저격 든다.
야, 이번에도 이기면 네가 쥐지야, 오케이?
오케이.
뭐야?
쥐개 사기. 아, 연막탄 때문에 잘 안 보여.
내가 연막.
야야야, 야, 협동으로 그냥.
내가 쟤 죽이려고 일부러 연막탄 했어.
아니, 야, 협동으로 나 저격 죽였어. 후다당 써가지고.
아, 내가 연막탄.
오케이.
아, 아쉽다.
저, 오케이.
야, 연막탄 안 쓸 테니까 네가 좀 해줘, 오케이?
오?
연막탄 안 쓰고 던지게 부실게.
그러면 저격 있다가 이거.
트릭샷 보이 뭐야? 트릭이 함정. 샷이 많았다. 샷.
우와!
보이가 남자.
와.
함정, 함정, 함정 남자.
와!
너 왜 자꾸 죽어, 너?
아니, 야, 아니, 어떻게. 아니, 둘이서 저격으로 나 죽이려고 해.
당연히 죽여, 당연히 죽이려고 해야 되지. 어, 아싸, 한 명.
아니, 넌 안 죽이고 왜 나만 죽여, 애들이 저격으로.
내가 지금 티어가 아예 없으니까. 나 얕보는 거지, 이제. 어, 이겼다!
응? 이겼다!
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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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영상은 있는데, 아, 나 스노우로 찍은 사진은 있어. 응.
예.
핸드폰 들고 있었긴 해. 수영할 때.
둘. 야, 김라한 이제 동영상 꺼. 녹화.
동영상 꺼? 오케이. 그러면 나 마지막 인사 좀 하요. 곰라리들이 재밌게 봤나요? 그러면 이제 안녕.
빠이요.